봉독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에는 제가 봉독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성경을 보시며 같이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Scripture reading is taken from Gospel John chapter 2, reading from verse 1 to 12. Let us hear for the words of God. <clears throat> 요한복음 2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On the third day, a wedding took place at Cana in Galilee. Jesus' mother was there, and Jesus and his disciples had also been invited to the wedding. When the wine was gone, Jesus' mother said to him, "They have no more wine." "Dear woman, why do you involve me?" Jesus replied, "My time has not yet come." His mother said to the servants, "Do whatever he tells you." Nearby stood six stone water jars, the kind used by the Jews for ceremonial washing, each holding from 20 to 30 gallons. Jesus said to the servants, "Fill the jars with water." So they filled them to the brim. Then he told them, "Now draw some out and take it to the master of the banquet." They did so. And the master of the banquet tasted the water that has been turned into wine. He did not realize where it had come from, though the servants who had drawn the water knew. Then he called the bridegroom aside and said, "Everyone brings out the choice wine first, then the cheaper wine after the guests have had too much to drink, but you have saved the best till now." This, the first of his miraculous signs, Jesus performed at Cana in Galilee. He thus revealed his glory, and his disciples put their faith in him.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 쇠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 형제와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아멘. 오늘 저희 송구영신 예배 드리면서 예수님께서 가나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으시고 그곳에서 기적을 행하신 성경 말씀을 우리 함께 보았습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이 기적을 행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처음 행하신, 그의 사역에 가장 처음 행하신 기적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특별한 것은 예수님께서 아직 말씀에서 표현하신 것처럼 당신의 때가 이르시기 전에 처음 행하신 이런 기적이기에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요한복음에 예수님께서 행하신 여러 가지 기적이 나옵니다. 또 다른 복음서에도 수많은 기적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기적을 왜 행하셨는가? 기적의 목적이 무엇이고 기적의 의미가 무엇인가? 기적은 단순히 있던 것을 없애고 없던 것을 있게 하는, 병든 것을 낫게 하고 죽은 사람이 일어나게 하는 그런 것만을 포함하고 있지 않습니다. 기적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거기 근본적인 목적이 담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목적이 뭐냐면 변하는 것입니다. 변하는 것. 오늘 주님께서 행하신 첫 번째 기적의 주제는 변하는 것이었습니다. 물이 포도주로 변했습니다. 물이 포도주로 변했는데 이 물은 유대인들이 정결 의식을 행하기 위해서 통에 담아놓은 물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요즘에 물이 점점 귀한 자원이 돼간다, 이런 얘기를 듣습니다. 캐나다의 fresh water, 민물, 아주 좋은 질의 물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 캐나다가 물만 가지고도 아마 세계를 호령할 수 있는 이런 날이 올 거다, 이런 얘기도 듣습니다. 여행을 해 보시다 보면 물값이 기름값보다 훨씬 비싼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유럽에 여행을 가보신 분들 경험을 하셨겠습니다만은 무슨 커피숍이나 무슨 음식점에 들어가 보면 병에 든 물만 한 3, 40가지가 메뉴에 나와 있습니다. 그 가운데 뭐 가장 좋은 물이 무엇이다, 서로 이제 경쟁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물이 깨끗하고 물이 질이 좋아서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것, 이거 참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손발을 씻기 위해서 담아놓은 물은 그렇게 최고급의 물은 아닙니다. 그저 아무 데서나 구할 수 있는 허드렛 물입니다. 그런데 그 허드렛 물이, 아무 데서나 구할 수 있는 물이, 누구도 신경 쓰지 아니하는, 정성을 기울이지 아니하는 그 물이 최상급의 포도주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하실 때에 아무 데서나 사람들이 구할 수 있고 별 정성을 기울이지 아니하는 그러한 물이 최고급 포도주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하실 때에 누구도 가질 수 있는 이러한 삶이 최고의 삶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하실 때에 지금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일어났습니다. 결혼식장에서 포도주가 떨어졌기 때문에 당황스러운 이런 일이 연출이 됐습니다. 당장 어디 가서 사올 수도 없고 포도주를 만들어낼 수도 없는 이런 상황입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그런 상황을 만나게 되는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상황이 주님이 오심으로 해결이 되었습니다. 변화, 이것이 예수님이 임하실 때 일어나는 기적입니다. 어려운 일이 해결이 됩니다. 괴로운 일이 해결이 됩니다. 필요한 일들이 메꾸어지게 됩니다. 문제가 해결됩니다. 문이 열립니다. <clears throat> 병마가 떠나갑니다. 생활 속에 어려운 일, 복잡한 일들이 열리기를 시작하고 해결되기를 시작합니다. 근심이 기쁨으로 바뀝니다. 눈물이 웃음으로 바뀝니다. 상처가 용서로, 서로를 향한 축복으로 바뀌게 됩니다.
단단히 뭉쳐졌던 오래된 상처들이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찬송으로, 서로를 향한 사랑의 고백으로 바뀌게 됩니다. 사람 노력으로 하는 게 아니라, 분위기가 바뀌어서가 아니라, 내 마음이 바뀌고 기분이 달라져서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실 때 그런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 물 항아리는 한 100리터나 들어가는, 한 80리터에서 120리터 들어가는 굉장히 큰 그릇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6개나 있었는데 그 물 항아리에 든 물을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 구분되게 밖에 나갔다 들어와서 그 물로 손발을 씻지 않고는 음식을 먹지를 않았습니다. 그 예식의 의미는 뭐냐면 우리는 이방인이 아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우리는 이방인과 구분된다 라고 하는 자부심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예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거기에 있는 물로 포도주를 만드심으로 이방인과 유대인의 장벽을 허물어 버리셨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섬기게 될 시간이 도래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이제 그 시간이 지금이다 선포를 하신 것입니다. 이제까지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것이 다 변하는 이러한 역사를 주님께서 진행을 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에 우리는 매일 주님을 필요로 합니다. 매 순간 주님의 도우심을 필요로 합니다. 주님이 임하실 때에 새로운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들 한 해를 마감하시며 지난해를 돌아보실 때 참 많은 일들이 기억이 나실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까지도 우리가 아직 다 매듭짓지 못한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매듭짓지 못하고 이미 지나가 버린, 다시 돌아가서 매듭을 지을 수도 없는 그러한 일들도 우리 가운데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약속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허락해 주시는 새해에는 주님을 찾아 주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변화의 삶을 주님의 은혜 속에서 살겠습니다.
내가 내 힘으로, 내 지혜로, 내 실력으로 하려고 할 것이 아니고 주님께 나아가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문을 여시고 삶을 변화시키시는 변화의 역사를 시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살아가겠습니다. 우리가 약속을 해야 할 것입니다. 내년에는 모든 것이 새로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가정도 새로워지고 우리의 사업 운영도 새로워지고 우리의 가족들 간의 관계도 새로워지고 부부 간의 관계도 새로워지고 교회 안에서 주님을 섬기는 열심도 새로워지고 열정도 새로워지고 함께 섬기면서 성도들 간에, 형제 자매들 간에 마음도 새로워지고 서로를 대하는 태도도, 서로를 대하는 우리의 입술의 단어도 달라지는, 새로워지는 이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 변화시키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이 오실 때 변화가 일어납니다. 우리 힘으로 하는 것 아니라 주님께서 함께 하실 때. 오늘 말씀에서 이 변화를 주도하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당부하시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마리아에게서 또 주님 앞에서 일을 하는 하인들에게서 보게 되는 교훈입니다. 마리아가 포도주 떨어진 것을 알고 주님께 와서 다급하게 부탁을 했습니다. 지금 포도주가 다 떨어졌다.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으냐. 예수님께서 아주 냉정하게 4절에서 여자여, 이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아주 단호히 거절을 하셨습니다. 근데 그때 마리아가 그래도 좀 어떻게 해야 되지 않겠느냐. 아마도 그 집이, 결혼식이 있었던 집이 친척 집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남이 아닌데 우리가 어떻게 좀 도와야 될 것 아니겠는가? 내가 좀 어떻게 해줘야 되는 것 아닌가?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마리아는 주님께 뭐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하라 부탁한 것이 아니고 믿음을 가지고 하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주님께서 너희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이게 믿음입니다. 믿음 안에서 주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행동한 것입니다. 하인들에게 예수님께서 거기에 있는 돌 항아리 6개에 물을 채워라 말씀하셨습니다.
2000년 전 유대 지방에서 물을 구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동네 한가운데 항상 공동 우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인들이 이제 통을 들고 물을 기르러 나가야 했습니다. 근데 물통 하나에 한 100리터에서 120리터가 들어가는 큰 물통입니다. 그걸 물통을 들고 나가서 우물에서 물을 길어다가 채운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오실 손님은 다 왔는데 이제 잔치가 한참 무르익어 가는데 이제 뭐 손발을 씻을 일이 없는데 그 통에 왜 물을 가져다가 채우라 하는가? 뭐 불평 불만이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하인들이 물을 채우기 시작합니다. 묵묵히. 그리고 물통에 그 아귀까지 물이 넘치도록 물을 가득 채웠습니다. 대단히 힘든 일입니다. 아주 고된 일입니다. 근데 주님께서 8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더라. 아마 하인들이 일순간 지금 주님이 농담을 하시는가, 우리를 놀리시는가, 우리를 골탕 먹이시는가, 뭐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종들이 다시 침묵하고 물을 떠다가 갖다가 주었습니다. 연회장이 그 포도주를 맛보고 이야기합니다. 가장 좋은 포도주를 아직까지 이렇게 놔둔 것, 아, 이거 정말 놀라운 일이다. 주님의 변화시키시는 기적이 우리를 위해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님께서 당부하십니다. 변화의 삶을 시작하라. 그리고 변화의 삶을 시작하기 위해서 순종하라. 순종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내 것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주님의 것을 붙잡아야 합니다. 내 판단, 내 기준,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꿈, 계획 내려놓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의 생각이 미치지 않을 때에, 우리의 상식으로 해석이 되지 않을 때에도 침묵하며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 그게 순종입니다. 그 순종과 주님의 은혜가 만날 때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 삶 속에 모든 걸 새롭게 하시는, 모든 상황을 새롭게 하시는 기적의 역사가 2016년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게 될 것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Jesus went to the wedding in Cana, Galilee, and they ran out of the wine.
And this is the first miracle that Jesus performed in his ministry. What do you think is the last purpose, the ultimate purpose of his ministry? Yes. The ultimate purpose of Jesus' ministry is making changes. Change the people, change their minds, and change the world. The purpose of Jesus' ministry was change, change, change. The water was changed into the finest wine. Jesus changed everything. He changed the law, he changed the regulations, traditions, interpretation of the law. He changed people and their understanding of kingdom, understanding of God, understanding of salvation. Today, he changes the same things in our daily lives. He's changing each one of us and our attitude, our understanding of ourselves, our understanding of God, our understanding of Jesus Christ and other people. He is changing every day and every one of us. When Jesus comes, the problem is solved. The tension is removed. When Jesus comes, our tears are wiped away. When Jesus comes, our problem is gone. The disease is leaving us. The crisis is being resolved. Jesus is making changes, not only just making changes, he is solving the problems. He is making improvements in our lives. That's what Jesus does. And he is doing the same thing even today. And as he is about to perform another miracle in our lives, he is asking us one thing, that is obedience. Obedience. When the wine ran out, Mary, Jesus' mother, came to him, and she told Jesus, we ran out of wine, implying, do something. You can do something, I know. But Jesus replied, What do I have to do with this? I have nothing to do with this. The response was kind of cold. And he said, my time is yet to come. This is not my time to perform anything. But Mary, surprisingly, didn't argue with Jesus Christ or didn't even ask twice. She turned around and told the servants that, do whatever he tells you to do, and left. That was the act of faith. Mary believed in Jesus Christ. So she didn't argue about anything. She didn't explain, or she didn't have to hear Jesus' response. She just left. And Jesus told the servants, fill these jars. There were 6 jars, each jar containing about 100 to 120 liters. Drawing water from the well is a big job for the servants. They had to go out into the middle of the town and draw the water and bring it and pour it and fill 6 of them, all of them. It is a hard work. Now all the guests have arrived and there were no more guests. So water is not going to be used. Why do we have to draw the water and fill the jars? I can understand. You know what? They didn't argue. They just did. They filled it to the rims. And as soon as the jars were filled with water, Jesus said, now draw some water and bring it to the master of the ceremony. What is this? Are you kidding? Are you making fun of us? We are servants, so are you trying to abuse us or what? But they did. They obeyed what Jesus said. And that's when the miracle happened. This is how God works. He prepares a miracle. He prepares a wonderful things. And He's about to begin His work, His ministry upon us. And He is asking us to participate by obeying His words. We are about to say goodbye to year 2015, and we are about 3.5 minutes away to say hello to 2016. Before you say bye or hello, I want you to Inscribe on your hearts that, Lord, I want to experience the change that you are about to start. I want to experience the miracle that you are about to perform in my life. Lord, I'm going to be a person of obedience. I'm going to participate in your work. And I'm going to receive all the blessings, all the miracles that you have prepared. Yes, next year, year 2016, is going to be a year of wonderful things, miracles, all the blessings, as we are willing to participate through our obedience. May God bless you all as you begin a new journey full of surprises. Amen.